제일 많이 벌었던 적이 있잖아요.
음.
대략적으로 말씀해, 얼만큼, 얼마 정도 벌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 한 달에?
아, 그 한 달에 제가 급여로서 제일 많이 받은 걸 액수로 공개할 수는 없지만, 어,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한 달에 외제차 한 대 값을 벌어봤습니다.
와,
네. <laughs> 제일 많이 벌어봤을 때. 네. 근데 그 외제차가 이제 천차만별이긴 한데, 어, 그래도 중급 이상의 외제차 한 대는,
차 한 대.
오,
아,
네, 중급보다 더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에스유브이 외제차 한 대 값을 벌어봤습니다.
와, 혹시
네.
오,
중고인가요?
중고가 아니고 새 차입니다.
우와.
새 차인데, 네, 그래서 제가, 어, 그 최대 월급을 받았을 때, 어, 제가 이제 상대에 와서 벌써 십 년이 넘게 함께 하면서 또 우리 대표님한테도 정말 은혜를 많이 입었고, 그래서 제가 우리 대표님에게 명품 가방을 하나 선물을 해드렸어요. 그 엄청난 돈이 통장으로 쏟아져 들어오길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제가 이제 뭐 많은 돈 받아가 놓고 미미한 걸 돌려드렸지만, 예, 그렇게 했습니다.
와.